오늘 놀라움의 힘 일곱 번째 특강 너무 내용이 좋습니다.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뇌는 이런 순간에 최대 출력으로 작동합니다. 와, 어떤 상황에 우리 뇌는 여러분 풀가동에 들어갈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거를 완벽하게 제가 오늘 책을 같이 읽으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움의 힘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일단은 리더인 분들, 리더가 될 분들, 잠재적 리더죠. 이런 분들은 무조건 필독서. 부모님도 필독서. 자녀가 있는 부모님은 진짜 무조건 필독서. 그다음에 선생님들한테는 필독서 그 이상. 너무 중요한 책이에요. 선생님들은 진짜로 심장에 새기시고 디엔에이에 때려 박으셔야 돼요. 완전 그냥 이 놀라움의 힘 책 내용과 물아일체가 되셔야 돼요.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다. 제가 이제 특강을 일곱 번째를 찍고 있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강만만 보셔도 아, 이게 너무 중요한 내용이구나 바로 깨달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요 내용을 읽어볼 건데 읽기 전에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걸 놀라움의 힘을 제가 이렇게 책을 드리면서 여러분 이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어려우실 거예요. 많은 분들에게. 근데 STUDIAN 구독자분들은 또 생각보다 안 어려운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술술 읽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독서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근데 통계는 냉정하게 뭘 말해주죠? 지금 대한민국 성인은 여러분 일 년 한 달이 아니에요. 일 년에 단 한 권의 책도 읽지 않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굉장히 놀라운 수치예요. 그러면서 한 권을 읽으셔도 좀 이렇게 제대로 된 책, 명저 이런 걸 읽으셔야 되는데 그런 거 안 읽는 분들도 많은 것까지 따지면은 이 정도를 읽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거를 읽는 건 읽겠죠? 읽은 다음에 이해하신 다음에 체화하셔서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분이 몇이나 되실까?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는 자꾸 이런 거 힘들더라도 읽어보셔야 돼요. 왜? 그냥 유튜브 여러분 너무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도 유튜브 보고 계시잖아요. 유튜브는 여러분 정보를 벌써 저도 떠먹여 드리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막 자꾸 부연 설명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떠먹여줘요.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온전히 집중해서 생각하면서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생각하는 근육을 키우고 사고하는 근육을 키워야 되는데 떠먹여주니까 정보는 들어오는데 근육이 안 생기네. 그래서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이 안 생기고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사실과 뭐 의견도 구별할 줄도 알아야 되고 뭐 그 다음에 논리적으로 추론할 줄도 알아야 되고 이런 능력이 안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면서 자꾸 더 쉽게 떠먹여주는 거를 찾게 돼요. 그러다 보면 일상에서는 그렇게 떠먹여주는 경우가 없거든요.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악물고 어려운 책들도 여러분들이랑 계속 읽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최대한 같이 열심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거 도전을 자꾸 구체적으로 해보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쭉 읽어볼게요. 놀라움은 모순적 상황을 빨리 해결하는 신호, 즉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하지 못할 때 발생할 수도 있는 위험 상황을 막으라는 신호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뇌는 예측 기계라고 배웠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예측 범위에 벗어난, 예측 범위를 벗어난 어떤 신호가 발생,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모순적인 상황을 빨리 해결하라는 신호가 뭐예요? 놀라움이에요. 놀라움은 위협이나 기회가 닥쳤을 때 우리가 기존의 믿음을 수정해 재빨리 대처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을 끌어쓰도록 동기를 부여한다. 뭐요? 놀라움은 위협이나 기회가 닥쳤을 때 내가 이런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예상 밖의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기존의 믿음을 수정해 갖고 있는 우리가 믿음이 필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수정을 해서 재빨리 대처해야 돼. 왜? 기존의 시스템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빨리 수정해야 돼. 대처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을 순간 최대 출력을 줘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뇌는 놀라움에 직면했을 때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냐 뒷부분에 나오거든요. 우리는 믿음에 따라 세상을 인식하고 예상하며 행동한다. 놀라움은 믿음과 연결된 감정이기에 믿음이 없다면 놀랄 일이 없을 것이다. 이게 진짜 놀라운 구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은, 예측하고 있는 게 없으면은 새로운 게 생각보다 없는 거예요. 막 소리 막 빵 크게 들리는 거. 이거는 사실 귀가 예측하고 있는 범위라는 게 있잖아요. 레인지가 있잖아요. 그거 벗어난 건데 그런 거 말고 되게 뭐 물리적으로 단순히 되게 우리의 어떤 인식 체계를 벗어나는 것도 말고 사건을 봤을 때 내가 딱히 믿음이 없으면은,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신념 체계가 없으면은 그거 밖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놀랄 일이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이 잘, 어, 월, 다시 말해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이 잘못되었으니 수정할 필요가 필요하, 아, 수정이 필요하다고 알려주는 것이다. 어, 아, 요게 안 읽었거든요. 놀라움은 믿음을 즉시 바꾸는 역할을 한다. 다시 말해 원래 가지고 있던 지식이 잘못되었으니 수정이 필요하다고 알려주는 것이다. 그러니까 놀라움은 뭐예요? 너가 지금 갖고 있는 시스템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해야 돼. 그다음에 필요하면 고쳐야 돼. 이 신호라는 거예요. 놀라움을 느끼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인지체계는 이 놀라움을 해결하는 일에 인지자원을 집중적으로 투입한다. 그러니까 내가 뭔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이 어떤 일 때문에 놀랐어. 그러면 그 일에 인지자원을 투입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일, 인지자원을 다 땡겨다가 지금 이 놀라움에다가 그냥 총력전으로 가는 거예요. 놀라움을 일으킨 자극이 무엇인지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이다. 아이오와 대학교 연구진은 놀라운 사건이 발생하면 우리 뇌가 생각이 완전히 멈출 때와 동일하게 반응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놀라움을 경험하면은 그냥 뇌정지가 오는 거예요. 뇌정지가. 이러한 인지활동의 일시적 중단을 가리켜 연구진은 주의 재정향, Attentional Reorienting이라고 써있네요. 영어로는요. 이라고 이름을 붙였다. 어, 사고가 일시 정지된 사이에 뇌는, 그러니까 정지되는 게 필요한 거예요. 왜? 생존을 위해서. 사고가 일시 정지된 사이에 뇌는 인지 자원을 확보해서 놀라운 사건을 분석하는 데 재분배한다. 갑작스러운 경고음, 사고 정지, 자원 재분배로 이어지는 이 과정을 우리는 놀라움이라는 감정으로 의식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놀라움 하면 왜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놀라움이 뭐예요? 갑작스러운 경고음, 왜? 예측 밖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뇌정지, 사고정지, 자원 재분배. 이게 놀라움이에요. 진짜 놀랍죠? 어, 뇌가 갑작스레 유입된 이 감각 정보를 처리해서 사건을 분석하고 새로운 정보를 합숙하는 동안 우리 신체는 종종 얼어붙는다. 동결 반응. 동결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일어난 직후에는 지금 이 상황이 위험인지 기회인지 판단하고자 온두, 온, 온 신경이 곤두서는 것이다. 지금 신경이 곤두서는 것도 빼먹고 온두라 그랬어. 바로 이 순간을 우리는, 우리 뇌는 부정적인 경험으로 인식한다. 일단은 부정적인 경험으로 인식한대요. 하지만 놀라움을 이- 일으킨 원인을 파악하고 나면 그 결과에 따라 다른 감정이 뒤따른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뭐냐면은 생일 파티 깜짝 놀래주는 건 어때요? 기분 좋은 일이죠. 근데 그때 놀라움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인식할까요? 아니에요. 놀라움은 일 차는 다 무조건 부정이에요. 따라서 시간은 놀라움을 이해하고, 그래서 생일 파티로 서프라이즈 했는데 뺨 맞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시간은 놀라움을 이해하고 그 결과를 구별하는 핵심 요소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야 이게 파악이 된다는 거예요. 네덜란드 출신 연구원 마레트 누레, 누르데비르는 혁신적인 박사학위 논문을 발표했다. 누르데비르는 이 논문을 통해 놀라움에 대한 연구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고려해야 하고 놀라움과 그 이에 뒤따르는 감정 상태를 구분할 필요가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는 특히 놀라움은 그 이후에 뒤따르는 감정 상태를 증폭시키는 걸로 알려졌다. 놀라움은 여러분 증폭기예요, 증폭기. 사, 어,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우리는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친구들을 놀라게 하는 것을 좋아한다. 외국에 있는 가장 친한 친구가 생일 파티에 깜짝 등장한다고 생각해, 상상해보자. 이와 같은 즐거운 놀라움은 이미 알고, 알고 있던 이벤트보다 더 큰 기쁨을 선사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굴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죠? 깜짝 놀래켜줘야 돼요.
놀라움은 방향 감각 상실이라는 불편한 인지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뇌에서는 순간적으로 경보가 울린다. 그러니까 놀라움은 여러분 일단은 불편한 감정이에요. 경찰, 군대, 범죄자들이 기습을 전략으로 사용하는 이유가 아 이거예요. 냉정하게. 바로 여기에 있다. 놀라우면 순간 방향 감각이 상실되니까, 그러니까 뇌정지가 오니까 어때요? 서프라이즈로 누가 공격하면 어떻게 대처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리게 대처하는 게 아니라 아예 뇌정지가 오는 게 포인트예요. 놀라움 순간으로 주의를 빼앗아간다. 놀라움을 이해하려면 아 놀라움을 이해하려면 하던 일을 멈춰야 한다. 놀라움의 의미를 파악하는 이 짧은 시간 동안 고의로 놀라움을 유도한 주동자는 시간을 벌고 전략적 이점을 확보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여러분, 크, 이게 중요한 건데 전쟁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관계에서도 내가 누군가를 놀래킬 수 있죠? 그러면 놀라움을 유도한 주동자는 시간을 벌고 전략적 이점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팩트예요. 뭐 어디 누구 공격할 때만 놀라움을 서프라이즈를 쓰는 게 아니라 서프라이즈 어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 내가 이 사람을 바꿔, 내 아들, 내 딸을 바꾸고 싶고 내 부모를 바꾸고 싶고 내 배우자를 바꾸고 싶어. 여기에는 놀라움의 전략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라움의 전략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인간관계론이랑 연결되는데 아 인간관계론 붙여놨어야 되는데 칭찬이에요. 특히 대한민국은 칭찬이 씨가 말랐기 때문에 뭐 아이들한테 해주는 거는 많이 좋아졌을 수 있, 있을지언정 배우자, 친구, 특히 부모님한테 칭찬해주는 경우는 없거든요. 부모님한테 칭찬을 툭툭 던져보세요. 깜짝깜짝 놀라시게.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살살 유도해보세요. 그러면 뭐 안 바뀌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왜냐면 믿음을 바꾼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백 명의 부모님이 이게 이런 실험에 참가하셨다. 놀라움의 어떤 경험을 하는 실험에. 그럼 제가 볼 때 놀라움이 없었을 때는 백 명 다 안 바뀌었을 거면 놀라움의 힘을 작용한다면 어때요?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진짜 바뀌실 거예요. 그게 이제 내 부모님이면 완전 인생 thank you인 거죠. 내 자식이고. 학계에서는 놀라움을 이 단계로 나누어 설명한다. 먼저 우리는 놀라움에 부정적으로 반응한다. 앞에서 배웠죠? 그 다음에 놀라움의 의미를 파악하기 시작하면서 사건 자체에 반응한다. 그러니까 놀라움이랑 그 다음에 후속 반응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사건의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 후속 반응이 결정된다. 그러니까 놀라움에서 뇌가 정지가 되면서 무방비 상태가 됐을 때 이게 부정적으로 반응한다 그러면 더 움츠려들게 되고, 어? 이게 좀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무장 해제가 되면서 새로운 믿음으로 새로운 기준이 생기는 거예요. 사건의 의미는 상황에 따라 다르고 외부 영향에, 영향을 쉽게 받으므로 조작할 기회가 많다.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다. 여기서 진짜 작가님도 볼드로 했잖아요. 놀라움은 경험을 구성할 기회를 만들어낸다.
이 과정을 분석하면 다음과 같다. 먼저 놀라움이 발생해요. 이런 세상, 이런 세상을 이해하던 원래 믿음이 안 통하잖아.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빨리 판단해야 돼. 놀라움을 느낀 첫 순간에 그 의미는커녕 상황이 조, 좋은지 나쁜지조차 알 수 없다. 모든 주의가 집, 아, 모든 주의 집중 기제가 이 심리적 위기를 파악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뇌가 풀가동되는 거죠. 그렇죠? 이를 완화하는 해결책이라면 무엇이든지 받아들일 준비가 된다. 내가 지금 진짜 뇌가 정지된 상태인데 이거를 해결해 줄 솔루션이면은 이때만큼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읽으시면 뭐예요? 대부분의 부모님은 야 이거 왜 안 해? 잔소리를 맨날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서로 에너지 낭비니까 원기옥을 모으세요. 그다음에 깜짝 놀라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예요. 어? 이때가 바로 타인이 우리의 인식을 제어할 수 있는 순간이다. 여러분 이거 사람 완전 조종하는 얘기예요. 이거 진짜 무서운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람 조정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계속 놀라게 한 다음에 놀라게 한 다음에 내 생각 심고 놀라게 한 다음에 내 생각 심고 이 작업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하, 여러분 제가 십삼 분 정도 찍었는데 진짜 내용이 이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왜냐하면 저한테도 어렵거든요. 말 자체가 용어 자체가 어려운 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뭐 유튜브를 통해서 가져갈 수 있는 지식은 다 가져가시고 이왕이면은 좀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진짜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여기가 막 답답해요. 힘들어 힘들어. 근데 이제 만족스러워요. 진짜 제가 아는 거 이해한 만큼 다 쏟아 부어서 찍은 거예요. 저는 이거 두세 번 읽었거든요. 이거 두 번 읽은 다음에 지금 정리함 이거 이 뭐지 유튜브 촬영 준비하면서 밑줄 그은데 또 보고 있는 거거든요. 아, 이 책 진짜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놀라움의 힘은 정말로 리더 필독서, 부모님 필독서. 이제 앞으로 필독서 위는 디엔에이 독서라 그럴게요. 어? 디엔에이 독서. 선생님은 디엔에이 독서. 그 다음에 누군가를 바꾸고 싶은 사람들도 필독서. 완전 초강력 추천하는 책이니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또 우리 스터디언, 스터디언 닷컴에 들어가시면은 이 서평이 몇백 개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 서평도 읽어보시면서 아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했구나 그런 것까지 하면은 간접적 독서 토론까지 되는 거죠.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이왕이면은 씽큐베이션에 계속 들어가셔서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씽큐베이션은 이제 항상 그 기수가 시작될 때 다음 기수는 수시로 계속 모집하는 게 이제 저희의 목표거든요. 그럼 이제 그 링크에 계속 들어가셔갖고 신청을 해놓으시면 이게 시작할 때 알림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무료 독서 모임인 씽큐베이션에 꼭 참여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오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